에미 아,
오, 타겟팅 잡혔다.
오, 잠시만. <laughs> 고, 고개 돌리는 거 개 무서워.
미사일 계속.
어, 자기 레이더 lock, 레이더 lock.
바로 바로 로켓 쏘는데.
와,
레이더 lock, 레이더 lock.
다 살아있어요?
Shit, oh shit. 아!
오, 오, 미사일 쏠게요.
오, chaff를 다 빼내면 좋겠죠.
몰라, 미사일 다 갈긴다.
아, 내 걸려. 와, 크기 큰 거 봐.
와, 진짜 개 크다 저거.
이래야 이드리스지. 어우, 씨.
다들 위에 점수 똑같이 올라가요? 같이?
네.
예.
이천칠백칠십.
오케이, 똑같아.
칠만 삼천사백육십사. 와, 같은 파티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아.
누가 레일건 맞고 사라지는 소리가 났다. <laughs> 블루님인 것 같다.
와, 이드리스 개커.
터졌습니다.
어, 호익이 나온다, 슬슬. 호익이 진정 중.
예, 미사일.
아, 내한테 내한테 오는 걸린 건가?
뭐야.
내한테
왜 이렇게 세?
구십오 퍼센트예요 체력 이제.
얼마야? 이십오 퍼센트야?
구십오 퍼센트.
한참 더 갈겨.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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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존나 아파 씨발.
저처럼 쉴드 관통 무기를 가져오셨어야죠, 여러분.
오, 에너지다 나도. 야, 십육만. 와.
더 갈겨.
야, 이거는 이거 그거 있어야겠다. 그 뭐냐?
엉덩이만 잡혔다.
그 엠빌의 그 폭격기잖아. 극강화 폭격기.
글립스. 아, 너 엠빌 아니잖아.
어?
아, 글라디에이터.
아, 그래.
조금은 리탈리 쓰는 게 낫지 않아요?
왜 lock on이 안 되지?
사이드가 차리는 낫잖아요.
왜 lock on이 안 되지?
가까이 있으면 lock on 안 돼요.
아, 최소 사거리 있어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있어야 돼.
난 지금 거리에서 갈겨.
나 미사일이 없다. 아.
이제 미사일 다 썼어요.
그래도 탈론 쉴드가 단단하긴 하구나.
제가 벗어나야겠다.
어? 오, 이거 누구야 이거? 어, 어, 존나 깜짝 놀랐네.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어디서도 다 맞아.
오, 아파. 뭐야, 뭐한테 맞아?
커틀 블랙이 호익이네.
아, 뭐야, 커틀, 아, 호익이 뭐야 저거.
커틀 블랙이요.
보이게 안 터져.
미사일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안 된다. 에어로로만 들어왔어.
이거 개인 점수도 뜨면은 재밌었을 텐데.
아, 까비.
둘 다 떴어야 돼. 스쿼드랑 개인이랑. 근데 생각보다 너무 호구인데요? 레일건만 없어도 너무 호구인데?
저희가 한 방에 그냥 터졌어요.
그, 그거를 안 하네요.
어, 뭐야, 쟤.
와, 뭐야?
뭐야, 뭐, 모드 바뀌었나? 뭐지?
야,
디싱크, 디싱크. <laughs> 터졌다며?
누가 박았어?
아니 갑자기 이드리스가 그 뒤로 순간 이동해가지고 나 그 안에 들어갔어.
자타가 너가 죽은 거야?
나.
<laughs>
나 갑자기 이드리스 안으로 들어갔어.
안 돼.
뱅가드가 이드리스 안으로 들어가.
디싱크 때문에 가까이 있으면 그냥 자살해. 봐봐, 저렇게 뒤로 이동하잖아.
뺑무빙을 진짜 무섭게 맞죠.
근데 이드리스 방공포탑이 제대로 일 안 하네.
그러게요. 미사일 다 맞은 것 같은데.
제로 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뭔가 공격을 하는데 아프지가 않아.
어차피 하빈자라 튼튼해.
나 탈론인데 아프지가 않아. 간지러워.
살려야지.
근데 이거 체력 줄기 힘들까?
줄고 있어요 지금. 지금 팔십이 퍼센트, 팔십이 퍼센트.
저거 쉴드를 뚫는 게 아니고 그냥 가까이 붙어가지고 쉴드를 뚫고 들어가야겠네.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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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그 실탄 무장 같은 거 있잖아요. 관통되는 거 그런 거 쓰셔야 돼요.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아, 플라이트 쓰네.
호위기가 좀 많아.
저는 에너지
아, 한타 가는 중이야.
한피가
네, 진짜 아무데나 써도 돼요.
네. 크기가 너무 커.
조준이 필요가 없어요.
나온 거에 비해서 생각보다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오우 씨. 아, 얘 아프구나.
나 아까부터 이백 미터 안에서 계속 샷건 쏘고 있는데 안 맞음 그냥. 쉴드가 깜빡이지도 않아.
그냥 빙글빙글 돌기만 하는 것 같은데.
네, 가끔 맞으면 맞으면 은근히 아파. 레이저 레이저 캐논 은근히 아파.
아, 나중에 이거 혼자서 잡아봐야지.
아, 안 맞을 거면 나 버케니어 타고 갈까? 버케니어 무장이 개쩔긴 하는데.
됐다, 미사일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어, desync.
예.
버케니어로 무장 쫙 깔리면 졸라 쓸 거 한번 해봐야지.
근데 얘가 계속 빙글빙글 도는 게 그거 같아. 그 조작 계통 망가진 거.
아니면은 누구 타겟팅 잡았는데 같이 돌고 있을 수도 있죠.
아, 그럴 수도 있지.
제가 계속 돌고 있는데 저를 타겟팅 잡았으면 계속 같이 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계속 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일 수도 있고.
근데 일단 호구예요.
체력 얼마 남았지?
탭 눌러서 좌클릭 이 가시면 나와요.
칠십이 퍼센트.
아, 한참 남았네.
어, 칠십구 퍼센트. 꾸준히 달고 있네요.
줄긴
다녀올 사람 다녀오시고요.
아, 잠시만, 공격받고 있는데?
아, 근데 내구도가 저 정도면 나중에 이드리스 M 가지고 놀 때 재밌겠다.
와,
갈 수 있을 때.
어, 나 진짜
이, 이 가운데에서 이엠피 팡 써버리면 다른 사람들 다 쓰러지겠지?
아니요, 그 이엠피 약해서 아무 쓸모가 없어요.
아, 내 걸린다.
아, 이드리스는 쓸모가 없겠죠.
아니, 주변에 아. 저희도 다 별로.
어, 이거.
그럴까?
어, 내 걸리는 거 봐. 어, 저 맞겠는데요?
오, 레일건 나 돈다. 돈다.
하하, 부서진 거 봐. 미쳤다. 손상된 거 본데?
암호 없다 이제. 암호 다 썼다.
아, 하네요.
진짜 다 까졌어요? 아직 남아있는 것 같은데.
이러다 행성으로 추락한 거 아니야?
바위, 바위 박아라, 바위.
바위 박아서
그럼 실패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미션 실패예요.
<laughs> 아. 그러면 안 돼. 차라리 행성에 떨어지는, 떨어지는 거라도 벌써 실패한 거.
아이.
저거 지금 콕핏 열린 건가 아니면 렌더링이 안 된 건가? 아니, 콕핏이 된다. 뒤에 빛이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래단이 열려 있는데 지금 이거?
어, 렉, 렉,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뭐야?
안 터져.
렉, 뭐야? 방금 렉 뭐야?
그래서 갑니다.
엉덩이 딜.
네,
쉴드, 쉴드 끄떡도 안 하네요.
네, 쉴드는 진짜 안 뚫리네요. 쉴드는 뚫릴 생각은 안 한다.
저는 최대한
근데 터질 때 옆에 있으면
오, lag 걸려, lag 걸려. 미사일 lag 걸려.